자, 리시브에 대한 선수들의 고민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아, 들어왔어요.
아, 에이스입니다. 한 점 차 추격.
네.
아, 5점 차이가 한 점 차이로 줄어듭니다. 유광우 중앙입니다. 한성정.
자, 좋습니다.
패기 넘치네요.
네, 지난 경기에서도 한성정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였었거든요.
왼쪽 한성정 안고 떨어집니다.
자, 빨라요. 네.
세트포인트. 왼쪽 한성정 끝냈습니다.
자, 네.
1세트 우리카드가 가져갑니다. 2세트가 시작됐습니다. 한성정 첫 득점. 한성정 끝내 뚫었습니다.
아, 좋아요. 네.
정민수 잘 건넸습니다. 중앙 후위 공격 완전히 갈랐습니다.
네. 자, 좋은 공격입니다.
네. 그리고 한성정, 아, 깔끔하네요.
자, 좋아요. 네.
김양민, 아, 잡혔어요.
자, 블로킹 잡았어요.
네. 한성정의 블로킹.
네.
그동안 1라운드 1순위로 영입된 선수가 뭐 매년 한 명씩 있는 거죠. 그 선수들의 성장세, 이 기대치가 있는 건데.
네.
한성정, 아, 파워풀합니다.
아, 좋아요. 네.
자, 한성정 성공입니다. 2세트 세트포인트.
확실하게 좋아요. 네.
올라가면서 한성정, 네, 다시 한번 세트포인트.
네. 시영수 선수를 앞에다 두고 정말 직선을 잘 돌려 때렸는데요.
예, 오른쪽 홍동혁 막혔어요.
자, 들어왔어요.
블로킹입니다.
네. 어느 때에 따라서 들어가야 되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네, 블록아웃입니다. 한성정.
자, 때려야죠.
자, 한성정 성공입니다.
아, 저걸 때리네요. 자, 지금 공격을 저렇게 직선으로 완전히 돌려 때린다는 건 쉽지 않았거든요.
네,
자, 정말 잘 때렸네요.
그렇습니다.
네.
자, 왼쪽 다시 한성정 22대 6입니다.
자,
김학민 블로킹, 또 한성정 23대 6입니다.
블로킹. 한성정. <laughs> 자, 오늘 블로킹 3득점, 서브 1득점.
예.